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명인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명인제약이 금요일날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빠지면서 마감을 했죠. 일단 명인제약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이제 불안해 하시거든요. 이 명인제약이 처음에 상장을 진행을 했었을 때 이 이가탄이랑 메이킨Q 있잖아요. 이러한 부분으로 좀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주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이러한 인지도 때문에 매수를 하고 좀 가지고 갔었던, 자, 그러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일단 명인제약에 대한 재무적인 부분도 이제 뉴스 쪽에서 굉장히 좀 좋게 나와주는 부분이 나와줬었고, 결론적으로 얘네들에 대한 메이킨큐나 이가탄에 대한 내용, 그리고 삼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 뭐 이러한 부분으로 일단 기대감이 굉장히 컸어요. 기대감이 굉장히 컸는데 지금 고평가 논란이 좀 나와준 부분, 이 부분이 저는 좀 솔직히 아쉽거든요. 일단 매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슈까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락업 물량, 그죠? 이 십오 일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으로 인해서 좀 개파락이 나와준 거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 명인제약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이 락업 물량이 맞거든요. 지금 명인제약이 상장을 이제 시월 일일 날 진행을 했는데, 얘네들이 이제 락업을 진행을 하는 부분이 어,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명인제약 관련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얘네들에 대해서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일단은 오십칠만 주 정도가 되거든요. 오십칠만 주 정도가 되는데, 이 오십칠만 주에서 지금 당장 많은 사람들이 타격이 없을 것이다, 오십칠만 주에 대한 물량은 너무나 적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데, 이거부터가 좀 잘못됐어요. 왜 그런 거냐면 일단 얘네들에 대한 유통 물량이 백육십사만 주잖아요. 그죠? 지금 백육십사만 주에 대해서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랑 천만 주에 대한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랑 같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절대. 응? 지금 한 오십칠만 주가 나오는데 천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서 오십칠만 주가 나와주면은 타격이 없을 수가 있겠죠. 근데 백육십사만 주에 대해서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가 오십칠만 주에 대한 물량이 나오면 타격이 무조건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진짜 팩트거든요. 지금 당장 딱 보세요. 여기서 제대로 좀 증거가 딱 나와줬죠. 지금 당장 십오 일짜리에 대한 확약분 이십만 주가 좀 나와줬거든요, 물량이. 근데 자, 보세요. 명인제약 여기. 자, 얘네들이 상장을 시월 일일 날 진행을 했잖아요. 그럼 십오 일짜리가 언제 나와? 시월 십오일 날 진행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전날 급등을 했어. 요거에 대한 비밀은요, 보통 락업 물량 같은 경우에는 디 마이너스 이라고 해서 이 일 전부터 매도가 가능하거든요. 이 일 전부터 매도가 가능을 해요. 그래서 이제 십오 일 날 좀 하락이 나와주면서 종가가 오 퍼센트, 마-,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감이 됐지만, 그 전날 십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얘네들이 종가를 마감을 시켰거든요. 그리고 십오 일이 지나서 십육 일로 가는 날에 갭하락이 나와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물량이 여기서 털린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락업 물량에 대해서 이십만 주가 나와줬었을 때 갭하락까지 나왔으면 이십만 주를 넘는 거의 두 배가 넘어가는 오십칠만 주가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얘네들에 대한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더욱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십만 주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오는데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줬었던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매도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십만 주라는 물량 자체가 일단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닐 수 있거든요. 근데 이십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선 이십만 주를 매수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매수를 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해. 근데 지난 주가가 삼 거래일 연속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고 십오 일짜리에 대한 확약 물량이 나온다라는 걸 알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매수를 하겠냐고. 매수를 안 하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기대감을 다시 한번 좀 형성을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좀 형성을 시켜주고 이러한 상황에서 뭐요? 끌어올려주면서 개인 투자분들을 꼬시고 이 꼬심에 넘어온 개인 투자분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매도를 시키는 거예요. 이러한 방향성이 굉장히 많이 잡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락업 물량이 나오면 이제 급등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하, 이제 언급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락업에 대한 물량이 나오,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주가에 대해서 한번 방향성을 한번 위쪽으로 끌어올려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지금나 일 개월짜리에 대한 오십칠만 주에 대한 물량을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있을 건데 지금 당장 어, 급등을 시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확실히 위쪽으로 끌어올려준다고 하더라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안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재료적인 부분이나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도 충분하게 맞고, 일단 얘네들에 대해서 바이오 그리고 매출적인 부분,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좋은 것도 맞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추후 삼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추후 이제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와줬었을 때 그때 추가적으로 반영이 돼서 멀티플을 계산을 하는 거지, 지금 당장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이제 좀 있으면 나와주는 이러한 시점에서 지금나 전고점을 돌파를 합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것만 생각을 하고 나서 그냥 아무것도 대응을 하지 않고 기다리면 더욱더 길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더욱더 기다릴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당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번 주 금요일부터 해서 이제 슬금슬금 바닥이 잡히고 있으니까 이게 다시 한번 올라갈 거고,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전고점을 다시 한번 뚫어줄 거야. 이러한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 오십칠만 주가 나오니까 다시 한번 주가가 급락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서 평단가를 낮춰놔야 되고, 평단가를 낮춰놓은 상황에서 어디까지 주가가 빠질 수 있고 또는 어디까지 올라가면서 얘네들이 어디에서 설거지를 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기억을 해야 돼요. 지금 당장 명인제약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있는 저항 매물대 구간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십만 원 아래 평단가를 보유하고 있든 위쪽으로 평단가를 보유하고 있든 상관없어요. 그냥 이 십만 원 아래로 평단가를 맞춰야 되고, 십만 원 아래로 평단가를 맞춰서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밑에 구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비중을 실어서 이쪽까지 올라간다고 했었을 때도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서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응? 제일 베스트예요. 제일 베스트. 여러분들 어차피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수익 보려고 하시는 만큼 수익 볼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보셔야 되거든요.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얘네들 전고점 돌파 못합니다. 전고점 돌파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명인제약 관련해서 물려있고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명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 명인제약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명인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고요. 명인제약 관련해서 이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거고 돌아오는 주간부터 얘네들에 대해서 방향성 확실히 잡고 다음 주 빠르면 월요일 늦어도 화요일에는 추매 타점을 잡고 우리가 대응을 하고 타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확실하게 탈출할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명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실시간적인 타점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어요. 지금 당장 이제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뭐 젬백스 그리고 명인제약, 어 추가적으로 이 엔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휴림 로봇 뭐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꾸준하게 좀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을 어떻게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투자리포트 삼육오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여기 명인제약 영상이 있는데 여기 명인제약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연결이 되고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있죠. 이 조인 채널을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을 남겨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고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위쪽에 있는 번호와 동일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이제 T라고 한 글자 반드시 문자 남겨주셔야 돼요. 반드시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한 분 한 분 좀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어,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자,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아, 젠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이만 팔천오백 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어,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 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식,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어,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어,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어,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어, 지표라든지, 그리고 알에스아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어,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어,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일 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